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1년 4월 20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환율 상승을 했고요. 금리는 하락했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종부세 완화 시사한 홍남기 민의를 살펴보고 있다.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종부세가 완화가 될 수 있다는 뉘앙스의 답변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의 정책 방향과는 달라진 것입니다. 현재 매도를 고려하는 분들은 다주택자거나 법인 투자자들입니다. 그런데 종부세가 완화될 수도 있다, 양도세가 완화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게 되면 6월 1일 전에 매도하려는 그 매물을 거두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5월 말 상승이 5월 초 상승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시중의 매물이 급격하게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코인광풍 알고 보면 속수무책, 암호화폐 딜레마에 빠진 정부, 투기를 경고하고 있지만 규제할 방법은 없다는 딜레마입니다. 정부가 규제를 하면 비트코인을 인정하는 것이 되고 규제를 안 하니 과열로 인한 부작용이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진짜 투기는 아파트가 아닌 비트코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 코인 광풍 단속, 암호화폐 칼 뺐지만 휘두를 곳이 없어 정부도 난감하다. 해외에는 암호화폐를 어떻게 규제하나. 미국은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인정했고요. 프랑스는 암호화폐 공개 허용했고요. 독일은 증권형 토큰 허용했고요. 영국은 암호화폐 가이던스 마련했고요. 중국은 암호화폐 거래 금지고요. 일본은 암호화폐 거래소 이용자 보호 규정을 마련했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나라가 비트코인을 좀 인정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유가증권의 거래대금을 초과하다니 만일 비트코인에 큰 악재가 생기면은 엄청난 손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엄청난 거래대금의 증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송영길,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새 헌법이 필요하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경선에 출마한 송영길 의원이 인터뷰한 내용인데요. 개헌의 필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단임제를 중임제로 바꾸고 책임 총리제를 도입해야 된다. 이런 개헌안을 예전에 내놓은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분은 얼마 전에 집값이 오르면 집주인과 임차인이 그 이익을 함께 나누어야 한다는 황당한 주장을 한 분이시죠. 어쨌든 지금 대한민국의 물밑에서는 개헌에 대한 구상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못 쓴 돈 6000조 글로벌 소비 빅뱅이 온다. 시중의 유동성은 2차 대전 이후로 최대이고 거기에 경기 회복으로 돈의 유통 속도가 빨라지면 하반기에는 인플레이션이 급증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6000조 원이 그 뇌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시 뛰는 BBIG 주도주로 컴백하나. 자, 3월까지 맥을 못 추던 성장주가 반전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BBIG가 다시 주도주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송파도 재건축 속도 잠실우성 조합 설립을 신청했다고 하는데요. 현재 2116 가구가 현재 1842 가구가 2716 가구로 874 가구가 재건축을 하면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기존 주택에서 47%가 증가한 숫자입니다. 뭐 리모델링보다는 굉장히 높은 수치이지만 최고 높이가 50층 이상 허용되어서 재건축을 하면 100% 이상의 가구가 늘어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야지 서울의 주택 부족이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판교 민간 지식산업센터 다음 달에 공급을 한다고 하는데요. 자, 향후에 판교 테크노밸리 3단계의 개발이 마무리가 되면 2,500개 기업에 13명이 상주하는 첨단 산업 클러스터가 된다고 하는데요. 뭐 저는 13만 명이 아니라 20만 명을 예상을 하는데, 판교는 4차 산업 일자리가 가장 많은 한국의 대표적인 실리콘밸리고요. 향후 2, 3년간 일자리와 연봉이 급속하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여당 집값 상위 1, 2%만 종부세를 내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자, 최근 보궐선거에서 여당이 패배한 이유가 부동산 세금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부동산 세제가 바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내년 3월 9일에 대선이 있기 때문이죠. 정치에서는 표가 가장 중요합니다. 공시가 폭등해 집값 안 올랐어도 서울 종부세 올해 1조를 더 낸다. 세금의 증가는 불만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기로 전락한 가상화폐 10분 만에 1,000만 원 날려 코인판 위험거래 투자자 유혹, 이런 기사인데요. 묻지마 매수가 지금 굉장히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크고 예측이 어렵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비트코인의 미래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각국의 정부는 반대하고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해킹이 될 가능성도 높고 하지만 또 완전히 사라지는 것도 어려워 보입니다. 결국 미국의 달러 기반 CBDC가 출시되어야 비트코인의 미래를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비트코인은 전 세계의 유동성을 흡수하고 있고 비트코인이 오를수록 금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파생거래 주의보. 네, 가상화폐의 거래 금액이 올해 1분기에 엄청나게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각국 정부가 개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죽던 살던 인공지능 엔비디아가 세계 반도체의 판을 휘젓는다고 하는데요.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반도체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 반도체가 세상을 뒤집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직장 평균 13년을 다녀야 월급 500만 원을 받는다. 자, 41세가 되어야 월급을 500만 원 받는다고 합니다. 아내가 300만 원 벌어서 아내의 소득으로 생활비를 하고 남편의 500을 매달 저축을 하면 1년에 6천만 원이 되겠죠. 10년 모으면 6억이 될 것입니다. 자, 이 돈을 모으기만 하면 집을 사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 모으는 동안 집값이 또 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돈 벌기, 저축하기, 투자하기를 반복하면 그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 공부는 필수입니다.
코로나가 길어지니 서민들 보험부터 깬다. 자, 보험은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두 개로 충분하죠. 여러 개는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돈을 맡기고 보험사는 그 돈을 투자해서 돈을 더 많이 법니다. 그래서 서울의 요지의 빌딩 중 보험회사 빌딩이 많습니다. 어쩌면 내 돈이 보험사의 투자 자금이 될 수가 있고요. 보험의 개수를 줄이고 주식이건 부동산이건 나의 투자 IQ를 높여야 합니다. LG화학 신병기 바이오플라스틱 6월에 출격을 한다고 하는데요. 세계적으로 친환경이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플라스틱의 미래가 굉장히 밝다고 보여집니다. 8만원 덫에 걸린 삼성전자 메모리 값이 오르면 10만원 돌파를 기대한다고 하는데요. 증권사 전문가들이 모두 10만원 이상을 지금 예상하고 계십니다. 삼성전자의 미래는 밝고요. 하지만 비메모리 분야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어야 합니다. AI 반도체, 자동차용 반도체, 가전제품용 반도체에서도 앞으로 성장을 해야 합니다. 자, 종부세 유감. 종부세에 대해서 반대하는 의견이 늘어나고 있고요. 양도세 완화에 대한 이야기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2021년 4월 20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